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승명우입니다. 벤츠가 정말 이 판을 뒤엎으려고 정말 이를 갈고 나왔습니다. 프로모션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근데 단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모든 딜러사가 그런 건 아니고 특정 딜러사에서 이 정도의 프로모션을 올린 거기 때문에 재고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추석 전까지, 십삼 일 전까지 이 얼리 버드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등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백만 원 추가 지원을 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카이슈가 말씀드리는 프로모션은 십삼 일 전 등록 기준이니까 빨리 움직이셔서 정말 좋은 프로모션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차종 평생 엔진오일 다 가능하시고요. 일부 차종은 저금리 프로모션도 같이 가능하니까 빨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컴팩트카입니다. 에이 이이공 해치 할인 사백팔십만 원, 에이 이이공 세단 할인 오백만 원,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할인 칠백삼십만 원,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할인 육백사십만 원, 지엘비 이백 디 할인 이백팔십만 원, 지엘비 이오공 포매틱 할인 칠백삼십만 원, 에이엠지 에이 삼십오 포매틱 할인 사백삼십만 원, 에이엠지 에이 사십오 포매틱 할인 사백팔십만 원, 에이엠지 씨엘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할인 오백삼십만 원이네요. 자, 컴팩트카의 할인이 진짜 엄청나요. 저번 달과 비교해서 지금 표 나오고 있지만 거의 다 두 배 가까이 혹은 두 배 이상의 프로모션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저금리까지 가능하세요. 저는 사실 벤츠의 컴팩트카들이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 생각해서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데 이 정도의 프로모션이라고 하면은 정말 사볼만 할 것 같습니다. 자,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추석 지나면 여기서 백만 원씩은 더 빠져요. 그러니까 지금 물량 좀 있을 때, 프로모션 제일 좋을 때, 저금리 할 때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C클래스 보겠습니다. 씨이백 아방가르드 차량가 육천이백만 원, 할인 칠백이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 차량가 육천오백만 원, 할인 칠백삼십만 원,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가 육천팔백팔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입니다. C클래스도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얼리 버드 적용된 모델이라 추석 전에 출고하셔야지 이 프로모션 가능하시고, 전달 대비해서 다 백오십에서 백칠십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전달도 사실 엄청 좋았던 프로모션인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 정도 올라갔으니까 자, 삼 시리즈 보시는 분들 고개를 살짝 돌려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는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다 버리실 게 아니시잖아요. 나중에 좋은 가격 파시는 것도 싸게 사는 꼴이 되시는 건데, 지금 삼 시리즈랑 비교하신다고 하시면 C클래스는 풀 체인지 나온 지 일 년밖에 안 됐고 삼 시리즈는 좀 있으면 풀 체인지가 되니까 이 점 감안하신다고 하시면 C클래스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자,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차량가 칠천삼백구십만 원, 할인 구백팔십만 원, 이이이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가 팔천이백구십만 원, 할인 구백오십만 원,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가 팔천구백구십만 원, 할인 칠백오십만 원, 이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차량가 칠천삼백구십만 원, 할인 칠백팔십만 원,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가 구천구백구십만 원, 할인 천백삼십만 원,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가 일억 이천삼백만 원, 할인 천삼백오십만 원이네요.
가장 주목하셔야 될 트림이에요. 자, 우선적으로 이삼백 차량 보시는 분들은 이삼백 에이엠지도 그렇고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도 그렇고요. 대기가 많고 이거 대기하시다 보면 이 정도 프로모션을 못 받으시고 이십오 년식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삼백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이 이백은 잘 눈에 안 들어오실 거고 이 사오공 포매틱 구천구백구십만 원짜리 모델이 나왔어요. 이삼백을 보시는 분들이 이 사오공은 이 삼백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존에 있던 일억 이천짜리 이 사오공이랑은 조금은 달라요. 가장 큰 차이점은 에어서스가 빠졌다는 점이 있고, 자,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어요. 더 쉽게 보신다고 하시면 이 삼백에서 엔진 이 사오공으로 바뀌었다는 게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물론 생긴 건 익스클루시브의 모양새고요. 자, 이번에 나온 이 사오공은 계속 나오진 않을 거예요. 금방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삼백 가격에 사오공을 구입할 수 있는 거니까 너무너무 좋은 기회라 생각하거든요. 이거 물량 금방 빠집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그리고 이 이백은 저금리 행사까지예요. 벤츠 입장에서 더 이상 해줄 게 없어요. 정말 다 내던지고 파는 거니까 지금 같이 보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보다 할인율도 훨씬 좋고 저금리까지 가능하니까 어 이거는 진짜 이 이백 지금 너무 탐나는 시기입니다. 이게 정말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씨엘이 차량 보겠습니다. 씨엘이 이백 까브리올레 할인 이백이십만 원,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까브리올레 할인 이백칠십만 원, 씨엘이 이백 쿠페 할인 오백만 원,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 할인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까브리올레 같은 경우는 재고 없어서 대기 무조건 하셔야 되는 차량이고요. 지금 씨엘이 이백 쿠페 보시는 분들은 살짝 눈을 돌려서 이 이백 아방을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물론 씨엘이 이백 쿠페의 맛이 있긴 하지만 금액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너무 좋아서 쿠페 보시는 분들도 이 이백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S클래스 보겠습니다. 에스 사오공디 세단 할인 천육백오십만 원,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할인 이천이백이십만 원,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 할인 이천사백칠십만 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할인 삼천이백이십만 원, 에스 육십삼 모델 할인 이천팔십만 원, 마이바 에스 오팔공 할인 삼천팔백팔십만 원, 마이바 에스 육팔공 포매틱 할인 오천만 원입니다. 자, 오랜만에 할인 오천만 원이 나왔네요. 자, 할인 어마어마하고요. 지금 몇 안 되게 벤츠가 비엠더블유 앞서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S클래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인율은 지금 칠 시리즈보다 평균적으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더 높습니다. 물론 차량가가 벤츠가 더 높긴 한데 이 정도 할인율 S클래스를 구입할 수 있다고 하시면 정말 너무 좋은 기회고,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쓰실 때랑 타사캐피탈 쓸 때랑 금액 차이가 꽤 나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사캐피탈 쓸 때가 더 저렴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할인 줄이고 나서 타사캐피탈로 나가는데 벤츠는 그런 게 없어요. 벤츠 파이낸스나 타사캐피탈이나 똑같은 할인을 적용하기 때문에 S클래스 같은 경우 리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타사캐피탈로 리스 이용하시면 결론적으로는 C 시리즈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카이슈 금융만 십 년 이상 해왔던 사람들이에요. 뭐 금리부터 승인 무조건 자신 있으니까요. 리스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주세요. 물론 할부와 현금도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엘씨 차량 보겠습니다. 지엘씨 이이공디 포매틱 할인 육백팔십만 원, 지엘씨 삼백 포매틱 할인 구백오십만 원, 지엘씨 삼백 디 포매틱 쿠페 차량 할인 구백팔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 사십삼 할인 천백칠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 사십삼 포매틱 쿠페 모델 할인 천이백만 원이네요. 자, 전달 대비 약 이백만 원 후반대에서 많게는 육백만 원 후반대까지도 올라갔어요. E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전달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지엘씨는 거의 미쳐 있습니다. 근데 지엘씨는 문제가 정말 재고가 극소량 남아 있어서 뭐 지엘씨 원하시면 진짜 빠른 연락 주셔야 돼요. 엑스 쓰리와 비교하시는 분 많으시겠는데 엑스 쓰리 같은 경우도 지금 물량 다 없고 지금 풀 체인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사실 현재로서 살 차량은 지엘씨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음은 지엘이 차량 보겠습니다. 지엘이 삼백 디 포매틱 할인 천삼백사십만 원, 지엘이 사백이 포매틱 쿠페 모델 할인 천백오십만 원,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모델 할인 천삼백만 원, 지엘이 사오공디 포매틱 쿠페 모델 할인 천오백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 오십삼 포매틱 모델 할인 천팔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 사십삼 포매틱 쿠페 모델 할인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지엘이 차는 전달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BMW 엑스 파이브가 천삼백, 엑스 식스가 지금 한 천오백까지 max로 갔을 때 이 정도 가고 있는데 지금 딱 엑스 파이브 식스 정도의 프로모션 지금 벤츠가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지엘이도 물량이 좀 소량 남아있어서 원하시는 분들 빠른 연락 주셔야 물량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엘에스 보겠습니다. 지엘에스 사오공디 포매틱 할인 천칠백이십만 원, 지엘에스 오팔공 할인 이천백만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포매틱 할인 이천사백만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포매틱 매뉴팩처 모델 이천칠백오십만 원이네요. 지엘에스 할인율은 좋아요. 할인율은 좋은데 지금 엑스 세븐에 비해서 인기가 좀 많이 떨어지는 모델이라 할인율은 지금보다 조금 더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하지만 지엘에스 원하시는 분들 저희 카이슈로 연락주시면 전국 최저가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G클래스 보겠습니다. 지 사백 디 할인 사백오십사만 원, 지 육십삼 포매틱 할인 삼천오십만 원, 지 육십삼 매뉴팩처 모델 할인 삼천사백만 원, 지 육십삼 그랜드 에디션 모델 할인 삼천칠백사십만 원이네요. 자, 지 사백 디 같은 경우는 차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대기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시고, 자, 지 육십삼 매뉴팩처 그랜드 에디션 모델은 차량 바로 있고요. 할인도 지금 삼천만 원대까지 올라갔으니까 지 육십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 적기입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 모델입니다. 자, 다음은 지티 에스엘 모델 보겠습니다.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포매틱 모델 할인 이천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포매틱 모델 할인 삼천만 원이네요. 자, 지티 같은 경우는 전달 대비 비슷비슷하고요. 에스엘 육십삼 모델이 전달 대비해서 지금 천사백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삼천만 원까지 할인되니까 물론 사기 쉬운 모델은 아니지만 에스엘 육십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가장 할인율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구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프로모션은 너무 좋아요. 저희 카이슈가 방송하는 프로모션은 정말 짜고 짜고 짜가지고 그 끝까지 가서 만든 프로모션이라 전국 최고 자부할 수 있고요. 이에 플러스 알파로 리스, 할부, 렌트 하시는 분들은 이율 또한 최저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승인도 맡겨만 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고요. 다음은 BMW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